날이지?
시작!
시작. 서윤이는 아이, 어, 아이 차가워.
아, 차가워!
왜 차갑지?
왜요? 차갑지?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차가워!
아, 오늘은 캥거루도 엄마가 있을까?
이제 손 잡아.
어, 서윤아, 캥거루는 엄마 있을까?
응.
서윤이 엄마 있지? 너무 이쁜 거 많다, 여기.
서, 서있고 해미.
어, 이건 뭐 누구 색깔이야?
서, 서, 너세, 세, 합의세, 삼세, 아빠세, 합의, 연도세, 서세, 서세 어디지?
노란색은 서윤이색, 요거는? 어, 에, 요거는? 에, 요거는? 어, 연두색도 알아요, 서윤이? 요거 누구지? 요거 누구 색이지?
서이세,
서윤이색. 요거는?
연도세,
어, 연두색이야. 요거는?
빨세, 아빠세, 파세, 아빠세,
빨간색, 엄마색. 요거는? 파란색, 아빠색. 요거는?
전세, 하미세,
색도 서윤이 알고, 파란색도 알고, 빨간색도 알고. 아, 서윤이 책이 어디 있지? 서윤이 색 있어요?
서세 여기 있다.
아, 거기 있어. 그럼 아빠 색 한번 찾아보세요. 아빠 색 있어요? 아빠 색 무슨 색이에요?
여기 있다. 파세, 아빠세.
파란색 아빠 색이에요.
아까 타고 와.
아유, 차가워. 아이스크림 차가워요.
응.
아, 아, 아빠 색하고 서윤이 색이 많이 있네. 연두색도 있고. 우와, 우리 서윤이가 색깔을 이제 다 알아버렸네. 글 쓰는 사람 할아버지 이름이 뭐, 이름이 뭐냐 하면 에리카리야.
애비카야.
어, 에리카리라는 이 아직 할아버지가 이 책을 썼대.
아, 차가워.
아이, 차가워. 아유, 맛있겠다.
이,
음, 캥거루도 엄마가 있지. 마치 너와 나처럼. 그러면 사자도 엄마가 있을까? 사자 엄마 있을까?
음,
있을까 없을까?
음, 이초야.
있어요? 어, 여기 사자, 애기 사자고 요 엄마, 엄마 사자네. 이건 뭐지? 저는 이건 뭐, 어이구, 우리 선생님 햇님 알아요.
해미,
얘는 누구지요?
생고이.
아, 캥거루야. 음.
이거 사, 이거 사다.
이건 누구, 이건 누구지?
사다.
사자야?
응.
그럼 사자도 엄마가 있지. 마치 너와 나처럼. 그러면 기린도 엄마가 있을까? 사자도 엄마가 있는데 기린은 엄마가 있을까? 한번 넘겨볼까? 한번 보자. 이건 누구지?
귀여.
이건 누구야?
이거 귀여.
기린이야. 그럼 기린도 엄마가 있지.
어, 너, 똑같지?
응, 똑같지? 아, 그래. 너와 나처럼. 이건 애기 기린이고 엄마 기린이네. 그러면 펭귄도 엄마가 있을까, 우리? 선생님, 펭귄 엄마 있을까?
한번 살펴볼까? 우와, 기린이 엄마랑 너무 사이좋게 있다, 그지? 기린이, 우리 아가, 아유, 이쁜 아가. 아이스크림 잘 먹어? 이러네. <laughs>
기, 귀여운 줄까?
기린 한 입 줄까?
아직 여기 좀
음, 음,
맛있지?
맛있지.
펭귄 맛이.
어, 펭귄 다 주고. 우와.
<laughs>
<laughs> 펭귄이 맛있다 그러네. 아유, 고마워, 서윤아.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어. 배탈 나니까 너무 많이 먹지만 나도 조금만 먹을게. 그, 그럼 펭귄도 엄마가 있지. 그럼 너와 나죠. 그러면 백조도 엄마가 있을까? 백조가 엄마 있을까? 한번 볼까, 우리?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어머나! 백조는 애기들이 많이 있네.
음.
새끼 백조가 몇 마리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여섯 개 딱 맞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우와, 딩동댕 맞췄습니다. 그럼 백조도 엄마가 있지. 마치 너와 나처럼. 그럼 여우도 엄마가 있을까? 여우 엄마 있을까?
호났다. 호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또 엄마가 있지. 마치 너와 나처럼. 그러면 코끼리도 엄마가 있을까?
음?
코끼리 엄마가 있나 한번 볼까?
콩, 콩 맛이 좋아요.
아, 엄마 아이스크림 줘.
애도, 애도,
응. 음, 아, 고마워. 서윤아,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어. 다음에 또 줄 거지?
음,
응. 그럼 코끼리도 엄마가 있지. 마치 너와 나처럼.
애도,
오, 코끼라. 서윤이가 아이스크림을 준대. 맛이 어때?
음,
상큼한 게 너무 맛있는데. 어, 고마워.
맛있지.
어.
자주 봐요, 안녕.
어, 다음 또 봐요. 안녕. 그럼 원숭이는 엄마가 있을까? 그럼 원숭이도 엄마가 있지. 마치 서윤이와 엄마처럼. 그러면 엄마 동물들은 아기 동물들을 사랑할까?
음, 음,
사랑할까? 어떻게 사랑할까? 어머나, 이거 누구야?
소영씨,
원숭이. 어, 원숭이야. 애기 원숭이가 엄마 원숭이한테 안겨있네.
애도,
얘도
자주 봐요, 안녕.
안녕. 맛있어. 고마워. 그럼 그럼 사랑하지. 엄마 동물들은 아기 동물들을 사랑해. 마치 우리 서윤이 엄마가 서윤이를 사랑하는 것처럼 동물들 엄마들도 애기들을 다 사랑한대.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할까? 아유, 너무 잘했어요.
안녕.
안녕.
저도 봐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